이야. 저랑 몸매가 굉장히 비슷하네요.
PDF 따겠습니다.
아니, 저 오스크님 벌써 30만 원째예요. 저기 이제 그만, 그만. 자네 내 방송에 오래 머물기 위해선 이제 그만할 때가 된 것 같군. 이제 그만두는 게 좋아. <laughs> <laughs> 겁나 멋있었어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유튜브 야, 야, 대답해. 대답해. 대답하라고. 대답해. <laughs> 내가 때리니까 같이 때리는 거 뭐야. 야, 너 맞고는 못 사는 성격인가 보다? 어? <laughs> 맞고는 못 사는 성격? 다른 애들이랑 싸운다. 아니네. 나 쫓아오네. 얘 때려, 얘. 얘 때려, 얘. 나머지, 뭐야. 얼음 공자 모주. 야, 벗어. 야, 벗으라고. 야, 벗어. <laughs> 근데 얘는 가만히 맞고만 있네. 다른 애들한테도 시비 걸어볼까요? 야, 야, 너 맞고 사는 타입이냐? 가만히 있는. 아, 너는 그만 좀 참아. 야, 야, 엠마. <laughs> 애들이 <laughs> 반응이 다 달라. 내가 가서 막 때리면은 어떤 애들은 그냥 가만히 맞는 애들도 있고 같이 때리는 애들도 있어. 넘어가겠다. 오! 어? 구독량이? 그 귀여운 마스크는 어디에서 구했어?
아, 회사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떡해.
놀랍게도 나도 저 마스크가 있다. 쓰고 오라고? 아, 찾아봐야 되는데? 찾아와서 찾아왔는데.
평상시엔 그냥 편하게 바로 편의점에 찾아오는데 그래서 찾아보니 마스크까지 쓰고 풀변장 세팅을 하고 나왔다. 아휴. 거 미안하게 됐수다. 이거 뭐냐고. 아이번이 스턴 맞춘 곳으로, 이거 뭐야 이거. 아이번이 스턴 맞춘 곳으로 클릭하면 이동합니다. 아이번이 오랩된 후 레드와 블루를 나눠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번 아린 데이지가 타겟팅을 3타 맞추면 공중에 뜹니다. 다들 인베 방어 부탁해요. 뭐냐고 이거. <laughs> 소풍아, 나 실삼 가고 싶어. <laughs> 야,
아이번이 블루팀 시작이면 원딜이 레드 가지고.
과연 딜량은, 아니 근데 아이번 이거 아니 정글 운영은 진짜 잘했거든? 저 자식을 쏘란 말이야, 저 자식을. 그렇지, 요렇게 저 뒤에 있는 놈들을 쏘야지. 누굴 쏘는 거야? 이 자식들 뭐야? 아니 하나로는 안 돼?
당신이 진정한 리퍼군요.
마용.
은도링 생일 축하해.
나용, 우리 은도링 생일 축하냥이에요.
안녕하세요 새봄님, 은도리님의 12번째 생일을 축하드려요.
아니 이거 섹시 댄스를 줘야 돼. 은도리를 불러야 되나? 은도링, 은도링, 귀염둥이, 똥땡이. 뭐지? 은도리가 없어졌어. 아, 탈주한 건 아니고, <laughs> 죄송해요. 내 침대 밑에 있나? 침대 밑에만 한번 봐볼게. 아니 근데 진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어딨지? 근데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봤거든요? 어디 갔을까? 아, 나 진짜 어딨지? 근데 이런 적이 없는데, 은돌이가? 부르면 무조건 오는데?
그 옷방에서 자고 있었나봐요. 옷방. 거기에서 이제 지 어디 있을 곳을 하나 찾았나봐. 너 솔직히 느낌 쎄했지? 너 중간부터 이미 알고 있었잖아. 근데 언제 나올지 타이밍 놓쳐서 못 나온 거지. 맞아, 집에 있는 건 알고 있었어. 근데 나 방송 시작하기 전에 봤거든. 저 옷방 어딘가에 자기 둥지를 틀었나봐요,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어딘가를 찾아냈나봐, 은돌이가. 은돌씨, 관리 끝나셨으면 나오시라고요. 어디에 이상은 없으셨어요? 이제 문 닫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맛있어. 맛있다.